아, 근데 있잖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신나면 아니 근데 이거 봐봐. 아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봐봐. 언니 이거 개웃기다. 봐봐. 아, 이런 식으로 좀 되기는 하죠. 약간 평소에서 텐션이 up된 톤이 방송 톤. 약간 이런 느낌? 루루툭 신나면 말 빨라지고 말 더듬음. 약간 그런 것 같음. 아, 난 그래서 약간 내 말이 더듬거리고 막 그런 게 약간 싫거든요? 그래서 계속 아, 차분차분히 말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그냥 나는 머릿속에서 약간 생각나는 말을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약간 이렇게 막 뱉는 스타일이란 말이야. 텐션 높아지면 사람들 다 비슷해? 그래요? 아, 근데 또 어제 여행썰 다 풀고 나서도 오늘 딱 맞아. 이 얘기 했었어야 됐는데. 아, 맞다. 이 얘기도 안 했었네. 아, 맞다. 이 얘기도 했었어야 됐는데. 하면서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. 아, 더 해줘? 아니, 지금 이제 뭐 생각 안 나. <laughs> 별로 생각 안 나. 다 까먹었어.